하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엽이티비의 <laughs> 엽이입니다.
You got that big, big bubble butt. Better keep my mouth shut.
네, 아 진짜 오랜만이죠. 네, 몇 개월 만이지, 몇 개월도 아니지, 일 년도 넘었을 거예요. 네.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이 이제 입대하기 전에, 제가 군 입대하기 한 삼 달 전에 올린 영상 같은데 많이 늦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네, 전역은 무사히 잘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까지 일 년 육 개월 복무를 하고 건강하게 병, 만기 병장으로, 예비역 병장으로 전역을 잘 했습니다. 네, 전역을 잘 했고 현재는 이제 대학교에 복학, 복학하면서 열심히 대학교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먼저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어떤 영상을 <laughs> 찍으면 좋을까 여러분들한테 좀 신선한 걸 보여주고 싶어서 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대충 두 가지 정도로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일단 제 근황. 물론 안, 안 궁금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 근황을 한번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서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왜냐면은 그래도 제 시청자, 구독자분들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왜 여바 영상 안 올렸냐, 전역하고 바로 복귀 영상 올린다면서 왜 안 올렸냐 이렇게 궁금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해명도 할 겸 이제 제 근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 막 기다려주셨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기억을 할지 모르겠는데 제 관측 후임들이 이제 마투임 네 명이 있었는데 그 네 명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에다가 관측 전용모를 이렇게 꼭 엽이티비 영상에서 이 전용모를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한 게 제가 기억이 나서 바람을 들어줬고, 음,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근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실 뭐 별거 없긴 한데 일단은 전역하고 나서 시월에 전역해서 삼월까지는 펑펑 놀았어. 펑펑 놀았고 이제 뭐 진짜 친구들이랑 맨날 놀고 뭐, 아 이걸 말했구나. 제가 진짜 여러분 벌크업을 하고 왔습니다. 네. 원래 완전 멸치였잖아. 근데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인지 댓글로 맞추면은 소정의 상품을 네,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정의 상품이라 했지 대단한 거는 아니에요. 네. 어쨌든 벌크업을 해서 운동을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네. 제 근황은 아마 제 인스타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제가 인스타 남겨놓을 테니까 팔로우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운동 열심히 하고 대학교 삼월달에 복학을 해서 열심히 대학생활하고 공부도 하고 하면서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네. 뭐 연애도 했습니다. 네, 연애도 하고, 네. 지금은 물론 아니지만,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네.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그래서 참 뜻깊은데 정말 참 올해 이천이십사 년 안으로 복귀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결국에는 십이월 삼십일일에 영상을 찍는 이런 게으름. 아, 진짜 반성하겠습니다. 진짜 반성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핑계 댈 게 없어. 어, 이거는 온전히 다 제, 제 탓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는 말도 다 뻥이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제가 영상을 지금 싹 다 내렸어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대학교 가서 제 시청자분들 알, 구독자분들 알겠지만 제 옛날 영상들이 진짜 좀 창피해요. 예, 그래서 대학교에서도 제 이미지를, 이미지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무너뜨릴 수가 <laughs> 없어서, 알잖아요. 그 막 검은색 안경 쓰고 그런 시절, 그걸 어떻게, 그런 영상을 어떻게 제가 유튜브에 대놓고 계속 올립니까? 근데 진짜 감사하게도 이 여-, 하나 있는 영상에, 군대 간다는 이 영상의 댓글들을 보면은 어, 좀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좀 꽤나 있더라고요. 저는 잊혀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많이 계셔가지고 댓글들을 한번 하나하나씩 읽어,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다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로. 제가 일일이 다 답변하지는 못했지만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업 군대 잘 갔다 오십시오. 필승. 아, 필승이라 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아마 해병대이신 것 같은데 저는 육군 나왔습니다. 충성, 충성이었습니다. 제 주위에서 그래서 해병대 자부심 부리는 친구가 있는데, 음, 원재라고, 어, 여기 아래 댓글 달아준 친구인데 해병대 가는 원재 멋져 있죠? 네. 저 친구가 근데 해병대 자부심 많이 부리는데 저는 존경합니다. 인정해요. 다음, 다음 댓글. 어, 이런 것도 진짜 여러분들 진짜 감동이에요. 와, 얼마나 길어. 장문에 에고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가시는구나. 저는 올해 일월에 미복귀 휴가로 전역했는데 본 전역은 이월이었지만 동생 군대 보내는 것처럼 왜, 왜 제가 슬픈 건지. 건강하게 잘, 잘, 잘 다녀오세요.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아, 진짜 이렇게 벌써 제가 저도 몰랐죠. 벌써 이렇게 한창 고등학교 시절에만 있을 줄 알았던 제가 군대 갈지 누가 알아, 아, 누가 알아, 알았겠습니까? 평소에 관리하시나 더, 더 잘생겨지셨네. 어, 이런 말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한테. 저한테 정말 큰 자부심이 돼요. 아, 저 논란이 있을 수 있나? 아, 근데 뭐, 개인, 뭐, 주관적인 생각이시니까, 뭐, 잘생겼다고 하시니, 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예전에 비해서는 나아지기는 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저는 십팔 일에 논산훈련소 입대입니다. 일주일 차이네요. 네. 아마 논산훈련소에서 뵀을 수, 뵀을 수도 모르겠지만, 저는 사월 십일일 입대했어서 논산으로 입대했거든요. 아마 지나가다가 봤을 수도 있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비비탄총 소개 영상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진짜 총 쏘러 가셔, 가버렸다. 잘 다녀오세요. 하하. 이게 사실 <laughs> 모르시는 분들도 있, 있을 수 있는데 사실 비비탄총 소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근데 굉장히 흑역사 영상이어서 공개를 할 생각은 아직은 없고, 이 자리에서 막 비비탄 총으로 막 뭐 하면서 막 뭐 한창 어릴 때 소개를 했었어요. 네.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일이긴 한데 너무 창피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무슨 깡인지 모르겠지만 옛날 영상이랑 비교해보면 어깨가 두 배 이상 늘어나신 것 같은데 따로 운동을 하신 건가요? 아, 네. 아, 네, 벌써, 근데 이때는 음, 처음으로 이제 운동을 이제 피티를 받기 시작했던 때여서 아직 운동하는 티가 잘 안 났을 것 같은데 벌써부터 이렇게 막 알아봐 주시고, 와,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때는 따로 운동을 크게 하진 않았습니다. 네, 군대 가서부터 본격적으로 많이 시작을 했어요. 저는 저는 저번, 저는 저번 주에 전역했습니다. 뺑이 주십시오. 저도 이제는 전역을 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전역을 해서 뭐 이런 말들은 전혀 타격이 되지 않아요. 제 아들 근무이시네. 훈련소만 견디면 편하니, 편해지니 화이팅 하세요. 저는 오히려 훈련소가 좀 더 나았다고 아닌가? 사실 군대썰을 시작하면은 끝도 없긴 한데, 고등학교 때 처음 영상 올릴 때부터 봤는데 구독 정리하면서 영상을 보게 되네요. 아직은 아직도 말 더듬긴 하지만 많이 좋아진 것 같아 보이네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설마 구독 정리하신다는 게 제 유-, 제 구독 취소한다는 거는 아니겠죠? 지금은. 네. 제가 말 더, 말 더듬는 게 조금 있는데, 근데 많이 좋아진 것 같죠? 네, 예, 예전에 비해서. 이런 영상만 봐도 말, 활, 말을 잘, 말 잘 한 것 같아요. 네. 그쵸? 여봐, 이천십구 년부터 한 번씩 보고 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많이 남자다워졌네. 잘생겼고 니의 최대 장점은 남이 뭐래도 니가 끼 가는 우직함인 것 같다. 뭘 해도 될 놈이니 늘 응원할게 형이. 와, 너무 감사합니다. 요비라든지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런 응원 댓글들이 진짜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진짜 와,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시는 분들이 아직 남아 계시는구나 하면서 제가 정말 힘, 힘이 많이 됐습니다. 하이엽 만드, 만나셨, 만나셨을 때부터 봐도, 봐왔던 구독자입니다. 자주 영상을 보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응원합니다. 군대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하이엽 만들었을 때가 약 육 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굉장히 꾸준하게 채널을 구독하셔서 봐주셨다는 분인데, 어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와, 뭐야, 얘 진짜 오랜만이다. 많이 컸다, 여빙. 네, 진짜 제가 많이 크기는 했죠. 네, 현재 키가 백팔십구입니다. 많이 크긴 했어요. 학생 때, 어렸을 때에 비하면 많이 성숙해지기도 했고, 많이 철이 들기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학생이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군대를 가-, 가셨다니 기분이 이상하네요. 무사 전역하길 바랍니다. 네, 저도 학생이었던 게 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제가 군대를 갔다 왔다니 기분이 더 이상해요. 벌써 이제 나이가 스물넷을 바라보고 있는데 <laughs> 제가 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이제 그냥 나보고 저보고 왜 이렇게 아저씨가 뱄냐 그런 소리 듣고 삽니다. 네, 영상 다 내려놓 이렇게 하시는데, 아, 네. 영상은 제가 좀 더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되면 예전 영상, 예, 예, 예전 영상이 제가 다 비공개돼 있어요. 비공개돼 있는데 제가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되면은 영상을 하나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풀지는 몰라요. 근데 확정은 아닌데, 네. 그냥 예정. 음.
언제였는지 모르겠지만 초육 때 봤던 것 같은데 고일 때서 찾아왔더니 영상이 하나도 없어서 약간 아쉽다. 네, 이것도 아, 근데 초, 초육 때부터 보셔서 고일 때까지 보신 거면은 와, 너무 오래 보셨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옛날 영상들은 제가 이제 쇼츠로, 쇼츠라든지 해서 뭐 차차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너의 첫 팬 형이다. 언제, 언제 전역하냐? 제가 댓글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죠. 네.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와서 십이월 삼십일일에 영상을 찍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빨리 영상 편집해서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형님 언제 돌아오시나요? 죄송합니다. 죄, 미안해요. 다들 미안합니다. 다들 미안해요. 네. 네, 이렇게 댓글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음, 좀 더 퀄리티 높은 영상들을 제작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재미를 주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꾸준하게 영상 업로드를 하는 여비티비의 여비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저에게는 정말 뜻깊었어요. 정말 많은 경험을 했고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었던 해였고, 그만큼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더욱더 성장하는 제가 돼서 유튜브도 더 신경 써서 영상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늦게 돌아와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이제 초심을 잡는 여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버튼, 네, 아직 안 누르신 분이 있다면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외쳐볼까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이엽.